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51.9평의 토지면적, 연면적 51.7평에 2021년 3월 8일 사용 승인 받은 지상 2층 일반 목구조의 단독주택 매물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택 내외부 상태가 정말 깔끔합니다. 수리할 것 없이 몸만 들어오셔서 바로 사용 가능한 준신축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51.7평의 연면적 중 1층과 2층이 동일한 방 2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가족이 많아도 세대를 분리해서 거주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특히 1층만 거주하시고 2층은 월세 수익도 발생하실 수가 있겠죠. 임대를 주신다면. 이 부분까지 포함해서 바로 지금부터 주택 내부 그리고 외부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거실창 기준 남서향의 배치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더라고요. 거기에다 내부가 모두 화이트톤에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그런지 정말 밝은 느낌 그대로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거실 뒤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또 식탁 자리, 옆쪽에 냉장고 한 대가 더 들어가고요. 상부, 하부 이렇게 싱크대가 준비되어 있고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도 들어가 있고요. 일부 물품 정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저 안쪽에 창고 보이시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및 창고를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지상 2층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요 앞 문 앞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1층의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각 층마다 욕실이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바라보시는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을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신발장이 있고 그 다음에 거울도 배치가 되어 있는데 잠깐 걸쳐 앉으실 수 있는 의자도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여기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네, 여기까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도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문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 2층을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층에도 방 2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가 그대로 있고요. 지금 제가 첨부 사진을 넣어드릴 거예요. 2층의 모습입니다. 2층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 쓰시는 공간이 좀, 자녀분들께서 쓰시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거기는 이제 방문하셨을 때 저희가 주택 내부를 안내 드릴 거고요. 지금은 개인 사생활 때문에 사진으로 대체한다는 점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택 내부에서 나와서 외부 모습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171.5제곱미터, 51.9평이고요. 지목 대지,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담이 있고 담장 위쪽까지 이렇게 구조물을 설치해 놔서요. 밖에서 보행하시는 분이 집 안을 보거나 이렇게 되지 않도록 구조물을 잘 설치를 해 놓으셨다. 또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는 이런 부분도 필요하시겠죠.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데크 시공이 되어 있어요. 가볍게 거실과 이쪽 앞마당 쪽, 그러니까 데크 쪽을 나오시기가 아주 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에 살면 이런 우리 댕댕이도, 강아지도 함께 지내시기가 너무 좋겠죠. 아파트보다는 좀 수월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리 주택의 대문입니다. 사람만 들어오실 수도 있고 활짝 열면 차량 주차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여기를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 공간에 이제 주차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야외 수도가도 있고, 그리고 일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텃밭을 또 활용하고 계세요. 이런 부분은 현장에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일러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택 후면 쪽인데 후면 쪽 모두 차양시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뒷공간도 활용하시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물품도 정리하시고요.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에 위치해 있으니까 당연히 상수도와 도시가스 난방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집을 건축하실 때부터 단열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셨다는 점을 누차 누차 저에게 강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난방비가 겨울에도 10만 원 아래쪽으로 나온다고, 그만큼 단열이 우수하다는 점을 꼭 잘 얘기해 달라고 하셨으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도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에 위치한 21년 3월 8일 사용 승인받은 내외부가 깔끔해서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고 1층과 2층을 분리해서 거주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에 단독주택 매물을 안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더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